나는 삼시세끼 365일 치킨 주면은 치킨 다 먹을 수 있는 남자입니다. 아니, 꼬야미가 준 거야. 금수저가 아니고 임마. 아, 너무 뜨겁다. 매콤 찹쌀 안 매워요. 그냥 매콤합니다 진짜. 저 다이어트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 여러분들이 저보고 다이어트 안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추석 끝나면 진짜 다이어트 합니다. 저 용랑 10봉 두 자루 걸겠습니다. 뜨거워. 머스타드 소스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저 요즘 그냥 방송이 옛날처럼 막 압박받으면서 하는 방송이 아니라 그냥 트위치 방송하면은 찾아와주는 애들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뭐 시청자 몇 명이고 이게 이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그냥 사람들 시청자 채팅 쳐주면 쳐주는 애들이랑 대화 나누고 이게 좋아요. 형님, 저 19살 때 처음 봤는데 벌써 27살이나 먹었네요. 같이 늙어가나요? 아, 내 방송 맨 처음 볼 때 19살인데 지금 27살이래. 그러면은 그 8년간의 업적을 나한테 말해주겠니? 고3 때 내 방송을 보던 너가 지금은 뭘 하고 있니?
집구석에서 바람의 나라고 있다고? 대1대 방송 보던 내가 지금 트수가 됐어요. <laughs> 아 진짜 나랑 진짜 거의 10년 가까이 함께한 애들도 있네. 와 감동이다. 영신전 중딩 때 보다가 대학생 때 보네. 아 영신전님 배너 좀 만들어주세요. 예? 아 요즘 바쁘구나. 예, 알겠습니다. 천천히 하세요. 예. 아 돈튜브 이 새끼. 영신전님 사랑합니다. 그러자 영신전 감사합니다. 받아주시는 겁니까? 야, 야. 저 새끼 존나 못생겼습니다. 거기다 이 새끼 담배도 펴요. 이 새끼가 넌 임마 여자가 싫어하는 거 다 갖추고 있는 놈이 무슨 이 새끼가 무슨 뭐 여자한테. <laughs> 배돈이 치킨은 양념 별로 안 좋아해요. 저 양념 좋아해요. 네. 야 돈튜브야 바람의나라 하면 형이 여자 한 명 소개시켜줄게. 튀김 소리 마이크 가까이 대주삼. 오케이. 지금부터 ASMR 먹방 하도록 하겠습니다. 땅땅치킨은 쌈무를 줍니다. 쌈무. 와. 아. 너무 맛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ASMR 먹방 어땠나요? 네. 아, 배불러.